좀 냉정하게 말해서요, 남자가 여자한테 안달이 나는 상황은 저 다섯 가지 외에는 없어요. 안녕하세요. 다소 하찮은 이야기 석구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남자를 점점 안달나게 하는 여자들의 특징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제 영상들을 좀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면 공감하시겠지만 요새 하도 안달내고 미치게 하는 법만 얘기하다 보니 일부 어떤 분들은 좀 그만 좀 미치게 해라, 그만 좀 매달리게 해라 라고도 말씀하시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일단 물어보니 대답은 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대신에 오늘은 진짜 핵심적인 내용 다섯 가지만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듣고 따라오시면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먼저 남자가 매달리게 되는 여자들의 첫 번째 특징은 그 사람에게 많이 집중하고 있지 않을 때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덜 좋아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야 연애도 되게 잘 풀려나가요. 근데 많은 분들은 이걸 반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을 나에게 안달나게 만들고 싶고 매달리게 만들고 싶다고 하면서 정작 본인이 그 사람한테 너무 많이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도 좀 비슷한 얘기를 드렸는데 이 남자를 안달나게 하고 싶어서 내가 안달이 나 있으면 될 것도 안 됩니다. 너무 그 사람 하나만 보고 있으면 나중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 행동이나 패턴 하나하나가 예측이 돼요. 남자들도 바보가 아니기에 이 사람이 나한테 의도성을 가지고 이렇게 행동하는 거다, 이 정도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최대한 그 사람한테 신경을 끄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사람의 매력은 언제 나온다고요? 내가 가장 편안한 상태일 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어필을 하기 위해서라도 그 사람에게 덜 집중하는 자세는 꼭 필요합니다. 이어서 남자가 안달나게 되는 여자들의 두 번째 특징은 절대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절대적 가치라 함은 대체할 수 없는 매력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내가 딱 좋아하는 외모를 가지고 있던지, 내가 딱 좋아하는 몸매를 가지고 있던지, 그도 아니면 남자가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너무 내 조건이랑 딱 맞는 여자가 그 사람인 거야. 이럴 때는 보통 절대적 가치 때문에 그 사람한테 점점 더 안달이 날 때가 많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상황이 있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이미 두 사람이 만나고 연애한 기간이 길어져 버린 거야. 전문 용어로 이걸 매몰 비용의 오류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뭐 이, 삼 년, 뭐 길게는 오 년, 육 년, 막 십 년까지 연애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 시간 동안 너무 이 사람한테 많은 마음을 쏟았고 정도 들었고 많은 자본이 투자되었고 투자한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는 완전히 놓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제 세 번째, 여기서부터는 좀 스킬적인 요소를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예측 벗어나기. 이거는 제가 말을 좀 거창하게 해서 그런데 생각보다 진짜 간단하고 단순한 원리입니다. 사람 심리라는 게 되게 유치하면서도 재밌는 게요, 정말 큰 액션을 취하지 않아도 작은 행동이나 패턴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임팩트가 전달돼요. 예를 들어서 한 커플이 한 한 달 이상 연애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 커플도 그 커플 나름의 이제 패턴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몇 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었다고 얘기하고 회사에 가서 점심은 뭐 먹었다 사진 찍어 보내고 몇 시에 또 전화하고 자기 전에는 또 뭘 하고, 그냥 이런 예측 가능한 패턴들을 한 번씩 깨주는 겁니다. 여자가 점심시간마다 오늘은 무슨 메뉴가 나왔는지 남자한테 사진을 찍어 보내요. 근데 어느 날 점심시간에 뭐 먹었는지도 얘기 안 해주고 연락도 잠깐 늦어져. 그럼 남자 입장에서도 보통 이 시간이면 나한테 사진을 보낼 텐데 연락을 해올 텐데 여자가 연락을 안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이후에 연락이 닿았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게 아까 잠깐 바빴어 하면서 연락을 자연스럽게 여자가 이어가요. 그럼 여기서부터가 한번 말린 거거든요. 이미 많이 신경 썼고 걱정했고, 이렇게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를 잠깐 바꾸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평소와는 좀 다른 느낌을 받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감정적으로 말려 들어가게 되는 구간이 있다는 것 알아두셨으면 해요. 이어서 스킬적인 부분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만남과 헤어짐의 상태가 다른 여자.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런 얘기 몇 번 했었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상태가 다를수록 상대는 나에게 더 크게 변화를 느낀다. 만났을 때는 최대한 이 남자한테 챙겨주고 표현해주고 막 사랑한다 얘기도 많이 하다가 헤어지고 딱 집에 돌아왔을 때는 태도가 만났을 때보다는 좀 덜 열정적인 거예요. 뭔가 조금 무심해 보이기도 하고 바빠 보이기도 하고, 이런 온도차의 남자들이 더 안달이 나는 게 있거든요. 예전에 제가 잠시 상담할 때를 생각해보면 유독 연애를 하면 남자가 쉽게 질려한다는 분들의 연애 패턴이 어떤 스타일이었냐면 밀당은커녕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 온도차가 유지되는 분들이었어요. 만나면 너무 좋아, 연락도 너무 좋아, 이 패턴대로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이 남자한테 이 여자가 너무 당연해져 버린 거예요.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내 몫의 노력을 저쪽에서 다 해주고 있으니까 굳이 움직일 이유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중엔 점점 이 당연한 관계가 질림까지 연결될 때가 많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대놓고 밀당을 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만났을 때와 헤어졌을 때 온도 차이를 유지하는 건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봐요. 이 사람과 만났을 땐 최대한 즐겁게 놀고 집에 가서는 또 해야 될 나의 일이 있어야 돼요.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진행 중인 일을 하든지 아니면 다른 친구들과 연락을 하든지 지금 나와 연애하고 있는 이 상대 이외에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지 만남과 헤어짐의 상태가 달라지고 이로 인해 남자에게 혼동을 주고 혼란스럽게 만들고 안달도 나게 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래요. 제가 늘 이야기하죠. 연애 잘하고 싶으면 연애 올인하면 안 된다고. 그런 의미로 간만에 석구리 채널의 좌우명 한번 이야기하고 다섯 번째로 넘어갈게요. 내 삶이 일 순위, 연애는 이 순위. 마지막 다섯 번째. 아, 이거는 좀 듣자마자 짜증나시거나 불편할 수 있는 분들이 많긴 한데, 다섯 번째, 뒤늦게 이 여자의 가치를 깨달은 경우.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솔직하게 말해서 남자가 이미 이 여자랑 헤어지고 나서 다른 데 한 바퀴 돌고 온 거야. 이 사람이랑 헤어지고 이 여자도 만나고 저 여자도 만나봤는데 옛날에 그 여자만큼 나한테 맞춰주고 잘했던 사람이 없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된 거예요. 물론 그 남자를 받아줄지 말지는 여러분의 몫이지만 그래도 만에 하나 혹시 그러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다시 뒤늦게 돌아온 남자를 대처하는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좀 재회심리학과 비슷한 맥락인데, 연락이 왔을 때 다짜고짜 반가워하면 안 돼요.
다시 돌아온 사람일수록 처음에는 조금 냉정하게 대할 필요가 있어요. 막 화를 내거나 몰아붙여서는 안 돼요. 그만큼 내 감정이 아직도 그 사람한테 동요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꼴이거든요. 눈치 빠르고 선수 같은 남자들은 다 알아요. 그렇기에 더욱 영혼 없고 냉정하게 왜 연락했어? 뭐 때문인데? 이런 식으로 연락 이어가시기 바래요. 그럼 지금까지 남자를 점점 더 안달나게 만드는 여자들의 다섯 가지 특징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